자, 오늘 제목이 뭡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자, 우리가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기대하라. 자, 오늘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걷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기에 나면서부터 어떤 사람일까요? 맹인. 맹인이 뭐예요? 앞을 못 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이 가다가 무심코 질문을 했어요. 예수님이 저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자기 자신의 죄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자, 누구의 죄 때문에 그랬을까요? 왕제야? 저 사람이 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본인의 죄일까? 부모의 죄일까? 와, 어떻게 알아? 예습했어? 오, 하나님이 하신 일. 자, 우리 왕제 가도 되겠습니다. 이야, 자, 하나님이 하신 일. 자, 대부분, 자, 죄는 뭘까요? 죄. 죄. 자, 죄는 뭘까요? 자, 여기 보면은 이 과녁이 있잖아. 활을 쏘면 과녁이 있잖아. 자, 여기서 활을 쏩니다. 그래서 쏘아서 당겨가지고 쏘았어요. 근데 이게 어디로 갔어? 이거를 딱 적중하면 좋은데 이거 어디로 갔을까요? 자, 빗나가 버렸어요. 빗나갔어. 자, 이걸 바로 죄라고 해요. <laughs> 자, 과녁을 빗나간 거. 자, 과녁을 빗나간 거 죄라고 했어요. 아마 우리 렘넌트가 간증하면 이거 꼭 포럼할 것 같은데, 우리 렘넌트들. 죄가 뭐라고요? 과녁을 빗나간 거. 자, 그래서 뭐를 빗나갔느냐? 첫 번째, 자, 죄의 종류가 있는데요. 자, 어떤 종류가 있어요? 죄의 종류. 원죄가 있습니다. 원죄. 자, 원죄가 있고 또 무슨 죄? 자범죄. 또 무슨 죄? 조상의 죄.
자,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런 사상이 있다 보니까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자기의 죄입니까? 그 부모의 죄입니까? 이런 사상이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 죄 문제는 우리의 인간의 노력, 우리 인간의 행위, 우리 인간의 방법으로 이 눈에 안 보이는 죄 문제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죄 문제 대신 이 죄를 대속한 분이 있는데 마가복음 10장 45절. 자, 대속자가 계세요. 섬김을 받으려 함이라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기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옛날에 노예가 되면 자, 어떻게 해서 노예에서 해방돼야 돼요? 이 노예에게 그 값이 있는데 그 값을 누군가가 대신 갚아줘야 돼요. 자, 이게 바로 노예 해방이죠. 대속. 그리고 빚을 졌어요. 많은 빚을 졌어요. 자, 이 사람에게 누군가가 그거를 대신 갚아줘야 그 빚 문제에서 해결되어지죠. 자, 예수 그리스도는 이 죄 문제 해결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 중에 무슨 죄? 원죄. 자, 천국에는 누가 갈까요? 천국은? 자, 이 죄 문제를 해결한 자가요. 지옥에는 누가 가요? 자, 나쁜 사람이 갈까요? 자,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자. 그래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가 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어요. 자, 두 번째, 사람들은 저 사람의 맹인, 저 사람의 병, 저 사람의 실수, 저 사람의 또 상처, 자, 저 사람의 단점, 자, 이거를 보는 관점이 있어요. 병에 대하여, 또 실수, 단점, 상처, 문제 보는 눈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이 문제와 질병과 단점과 실수를 보는 사람들의 관점과 시각은 누구 죄 때문에 그러냐? 누구 죄?
그리고 두 번째, 항상 율법적인 이런 눈을 가지고 있어요. 세 번째, 사람 탓, 사람 탓, 또 환경 탓. 자, 네 번째, 또 더 깊이 들어가 종교적으로는 운명 탓이라고 그래요. 운명이러니 하고. 자, 사람들은 이렇게 항상 탓, 무슨 병이라고 그래요? 항상 어떤 문제가 생기면 누구 때문에, 저 사람 때문에, 또 정치도 보면 항상 탓, 탓, 탓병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탓이 하는 것이 아니라, 탓하는 것이 아니라 뭘로 바꿔야 돼요? 뭐뭐 덕분에로. 자, 우리는 지금 코로나 탓, 또 지금 경기 탓, 또 환경 탓, 이것이 아니라 여러분 뭐뭐 덕분에로 우리는 큰 축복의 갱신이 되어집니다. 자, 탓병이 아니라 뭐라고요? 뭐뭐 덕분에. 자, 이렇게 우리는 복음으로 완전히 정복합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 자, 우리는 하나님이 일을 하신 일을 나타낸다 했어요. 우리는 그래서 모든 병, 또 문제, 사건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기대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하실까? 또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깨닫게 하실까? 기대하고 우리는 이제 기도하면 돼요. 그리고 기다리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뜻이 또 미션이 발견되면 우리는 도전하면 됩니다. 자, 우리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하신 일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리고 도전하게 도와주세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보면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일을 하기 위해서 오셨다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일을 하는 때가 있다고 했어요. 낮에 하고 밤에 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우리는 갈등이 오면, 자, 복음으로 우리는 갱신의 시간표입니다. 자, 문제는 뭐가 있어요? 답이 있어요. 답이 있어요. 자, 우리가 선택할 때 이익과 손해, 우리 눈앞에 이쪽 하면 나한테 유익할 것 같고 저쪽 하면 내가 손해볼 것 같고, 자, 이익과 손해. 자, 이때 우리는 선택해야 돼요. 자, 우리 선택하는 상황에 우리는 지금 눈앞에 육신적인 거 이것이 아니라, 자, 미래를 두고 우리는 장기적으로, 자, 복음에 유익한 쪽으로 우리는 선택하는 그런 기회를 주셨어요. 그러면서 위기는 기회이고, 그러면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발판 삼고, 자, 발판으로 삼아서 우리가 증인되어서, 자, 그런 문제 있는 사람들을 살리는 우리는 증인에 되어지는 소망을 갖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어떤 일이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리고 도전하면서 우리는 큰 평안이 임하고 장애물이 여러분에게 제하여지는 그런 축복의 증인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일 때문에, 자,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에 빛으로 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에 빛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떠냐? 자, 나는 예수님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는데 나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면서 빛과 소금의 사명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자, 실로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죄를 위하여 보내심을 받은 자. 자, 실로암은 자, 보내심을 받은 자라 뜻이에요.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보내심을 받은 자이고, 자, 우리는 이 모든 일에 예수 그리스도 증인되기 위하여, 문제라면 그 문제 해결에 증인되기 위하여 보내심을 받은 자. 여러분은 가정 가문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학교에, 직장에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보내셨습니다. 자, 실로암 뜻이 뭐라고요? 자, 보내심을 받은 자다. 여러분은 실로암, 눈만 뜨는 것이 아니라 우리 현장에 보내심을 받았다는 거. 자, 예수 그리스도는 영혼과 마음과 또 이 육신을 치유하러 오셨어요. 치유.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237 치유의 증인, 237 치유 서밋의 증인으로 우리를 치유의 증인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제 예수님은 예수님 만난 사람마다 다 맹인도 전도자가 되게 하고, 자, 우리는 과거의 상처를 발판 삼아 살리는 그런 전도자로 하나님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자, 우리가 정리합니다. 모든 일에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또 우리의 상처든 또 단점이든 우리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대하라. 기도하고 기다리고 도전하라. 자, 여러분은 실로암 이 일 때문에 보내심을 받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모든 과거 상처 문제가 다 발판으로 살리는 전도자의 증인 되어집니다. 우리 기도 제목 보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선포합니다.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일과 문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기다리고 도전하게 하옵소서. 언약을 잡을 때 빛을 비추어 깨닫게 하시고 큰 평안이 임하고 장애물이 없어지게 하옵소서. 미션홈 합숙으로 변화산 합숙, 갈보리산 치유, 감람산, 마가다락방 합숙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모든 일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복음의 눈, 사명의 눈, 전도 선교의 눈으로 보게 하옵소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237 치유 서밋의 증인으로 보내심을 받은 자의 확신을 갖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또 장막에서 또 우리 성막에서 함께 예배드릴 때 동일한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모든 일에 또 때로는 문제 또 어려움과 우리에게 온 모든 또 질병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고 또 기도하고 기다리며 또 하나님의 뜻이 맞다면 도전하는 우리 모든 렘넌트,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정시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보고하고 결재를 받고 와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하나님께 기쁜 마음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빛의 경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237 치유 서밋의 증인이 될 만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